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능력돼지 현제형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뭐냐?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쓰리콤보 외에 한 명, 예, 저를 포함한 애들이 사실 키가 굉장히 작습니다. 난쟁이 똥자루예요. 거기서 거깁니다. 키가 크고 싶다 이런 로망들이 있잖아요. 로망이라기보다는 사실 바램이죠. 바램이 있는데 그거 아세요? 요즘에 미국의 한 유튜버분께서 단시간에 키가 크는 방법을 해가지고 체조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뭐 진짜 커졌다 뭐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진짜 실험입니다. 그냥 실험. 과연 난쟁이 똥자루 평균 키 170 언저리 될라? 나? 뭐 하여튼 모르겠어요. 과연 키가 커질지. 저도 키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 우리 둘기와 양교로 저까지 해가지고 어디까지 클 수 있는지 짧게 진짜 빡세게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꿀꿀 능력돼지. 아 피파 좀 그만해.
형 우리는 피파 BJ라니까.
아니 피파 BJ면은 좀 방송을 키고 하든가. 어?
아 형은 유튜버면 유튜버라 업로드해. 8월 달부터 안 올렸더만.
야씨 옆에서 웃는 게 더 꼴보기 싫네. 우리 둘기 키가 몇이죠?
시비 걸려고 온 거야? 키를 왜 물어봐?
아니 키가 아니 키가 몇이야?
그래 170 안 된다 왜?
어 그래 진짜야?
166점 몇. 그러니까 약 170.
어 어 어. 어 양교 그 그나마 양교는 좀 키 크지 않아?
저는 170이 넘어요.
아 170이 넘죠.
솔직히 얘기해.
어.
나 솔직하게 얘기해. 나 솔직히 말할게.
어.
군대 가기 전에 190, 169점 몇이었거든?
어.
근데 운동하고 나서 71.
어. 171.
음.
군대 갔다 와서 운동을 했는데 키가 컸다.
이번에 내가 건강검진 받아서 171.
아, 171. 너네 키 내가 2cm씩 내가 올려줄게. 2cm면 어마무시한 거 알지, 키에서. 알아, 몰라. 둘기 170 되고 싶어, 안 되고 싶어?
근데 아- 안 되고 이렇게 살아서 크게 나쁠 건 없는데요.
아니, 해야 돼요, 이거.
아 그래요?
<laughs> 예, 해야 돼요.
아, 알았어요. 170 되고 싶어.
자, 그러면 아, 170 되고 싶어요?
어.
저 180 되고 싶어요.
180 되고 싶어 만들어줄게요. 우선 컴퓨터를 끄고 앞 밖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네.
간단한 체조를 하면 금방 커질 수 있어요.
그럼 한 판 하고 할게요.
아씨. 자, 우선 여러분들 키를 우선 먼저 재야 되거든요. 우선 재야 돼요. 저 벽에 서보세요. 저 나무 뒤에. 자, 우선 양교. 양교 좀 찍어주세요. 양교. 자. 자, 우선 양, 아, 다리 내려! 아, 다리 내려, 미친놈아.
아, 왜, 뭘 막. 나 이러고 다녀, 원래.
아니, 시청자분들, 아, 지랄하지 마.
아, 이러고 존나 다니는데.
아니, 시청자분들을 속이면 안 되지.
아, 이러고 다니는데 왜 내가 원래 이- 이게 병키야.
아, 지랄하지 마. 빨리. 빨리, 아, 똑바로 서, 빨리. 아, 이거 딱, 딱 붙여. 딱 붙여. 이건 속이면 안 돼. 자, 딱, 딱. 진짜, 진짜 딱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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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맞아. 어, 자.
아, 낮춰.
오케이. 양교 이응. 자, 그다음 너 둘기. 자, 우선은 아니 미리 재놔야지.
네요.
그래 키가 큰.
아니 나 남의 집에 매직질하는 게 맞아?
아, 아니 지우면 되지. 자, 자 여기 둘기 두 번째 여기에요 여기 정확하게. 자, 그다음 저도 한번 재보세요.
자기는 왜 슬리퍼 신고 해?
자기는 왜 슬리퍼 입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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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우 저 턱 턱에 살 겹치는 거 봐. 아우 아우.
됐어요?
어, 저랑 똑같은데요?
어, 어, 똑같다고요?
네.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키 크고 싶어요.
멋있다.
네.
키 크고 싶어요.
네!
예, 키 크는 운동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키 크는 운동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거 하면 진짜 키 커. 근데 팩트야. 이거 진짜 키 커. 자, 운동 좋아하지?
네.
운동 좋아, 좋아하잖아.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키가 크는 거 까치발을 들어. 들면서 하늘을 보면서 팔을 뒤로 쭉 뻗으면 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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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거를 한 120번 정도 하면 되거든. 아 진짜! 아 진지하게 해! 진지하게! 진지하게 진짜 키 커야 된다.
어, 진지하게 하고 있잖아.
진지하게 하고 있잖아.
어이,
양규 일로 와 진지하게 하자
진지하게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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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이.
어, 어.
아,
왜요? 아니 나 하고 있는데 왜?
아, 그냥, 그냥 슬퍼.
하고 있잖아요.
아 진짜 이, 이거 계속 하잖아? 진짜 키 커. 자 하나, 둘, 후, 후. 하늘을 봐야 돼. 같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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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열둘, 열셋, 열넷,
아.
고개 들어줘야 돼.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고개를 딱 들어줘야 돼 이렇게. 고개를 딱 뒤로. 하, 하, 후, 후.
와
와 힘들다.
스물셋,
오,
잠깐만 종아리가 땡기는데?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아, 어, 해야 돼. 역시 양규. 키 크고 싶잖아요.
아우 양규야 너 가슴 너무 꽉 펴지 마.
서른둘.
너, 저, 너 젖꼭지가 너무 심하다.
아 여유증이잖아. 왜 질병 건드려요.
야 젖꼭지가 너무 심한데?
서른여덟, 서른아홉,
아니 이거 젖꼭지를
아 뒤로.
마흔, 마흔, 마흔다섯.
아니. 하!
아 왜 이런데?
아우 젖꼭지.
아 왜 그래?
아우 젖꼭지야.
아 왜 이러?
아우 젖꼭지야.
아 왜 이런데? 아.
아니 아니 키 크는 운동에다 젖꼭지 커지는 운동을 하고 있네.
마흔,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남대문 열렸어요.
아이 그 붙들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키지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자, 발 안 올렸죠?
네.
정확히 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지 알아야 되니까.
에, 와, 니마.
자,
지금 한 이 정도 커, 컸어요. 한 0.5cm?
아, 요 밑에 줄이었는데 지금.
어, 컸어. 진짜 컸네.
어, 저도 그럼 바로 좀 나도 운동을 한 상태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넌 아니잖아.
아, 제대로 해.
제대로 해.
아까 했다니까.
30개는 해, 30개만 해.
아니, 30개는 해야지.
아, 아, 젖꼭지 왜 때린대요?
아, 왜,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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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컸으면, 키 컸으면, 하나, 둘, 하늘을 보, 봐야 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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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봐야 돼. 아니, 고개를 들어야 된다. 아니, 발꿈치 들면서.
들고 있잖아요.
아, 그거 지- 제대로 하세요. 자, 하나, 둘, 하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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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하지 말라니까. 무슨 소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가보자.
오케이, 바로. 줄었, 줄- 줄었는데?
줄었어요.
아, 제대로 해봐.
아, 줄었어. 진짜. 제대로 해봐. 똑같은데?
아니야, 이 형은 별로 안 해서 그래.
제가 해볼게요. 진짜로, 진지하게. 하나,
아우, 배돼지야. 아우.
와,
둘,
아우, 진짜.
몸매 봐.
아우, 배돼지야.
와, 우와, 어떻게 저게,
응, 아,
아우.
저 형, 저 형 몇 살이지?
아, 몰라. 아우.
와, 대단, 대단.
아.
음,
아, 우와, 우와.
아우, 배돼지야. 아우.
음.
가슴이랑 배랑 같이 나왔어.
음, 음, 저거 왜 저리는, 왜, 그- 왜 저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몰라.
내가 봤을 때 저 돼지 살쪄서 그래, 살쪄서.
근데 저 형 원래 그냥 숨 쉴 때도 저래.
아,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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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응. 아, 씨발, 뽀식이야, 뭐야?
응, 응. 됐어, 키 재보자.
오케이. 아, 아, 제주. 자, 오케이. 제주요. 둘기야, 제주.
어, 여긴데요? 저도 컸어요.
오, 진짜 컸어. 아, 이거야? 1cm가 큰 거네, 그러면.
자, 근데 저는 이거 클 수 있지만, 이렇게 계속하면 뭐, 170이 갑자기 서장훈 씨 키 되는 겁니까?
그럴 거면 다 컸지.
그러니까.
아니, 진짜 이게 실험을 하는 건데.
그리고 내가 딱 보니까 이게 느낌이 있어.
뭔데?
다리를 안 길어져. 상체만 펴지는 거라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자체가 과학적으로 얘기해 줄게요.
괴물이 되는 거야. 8cm 컸으면. 비율이 괴물이 되는 거라고.
이게 뭐냐면 이걸 하면서 척추를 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척추 교정을 하면 돼.
아, 뭐 과학 박사인 척 하지 마. 아, 뭐 이렇게 박사인 척을 해, 자꾸.
아, 진짜.
형 뭔데? 나랑 솔직히 학력 똑같잖아. 둘 다 고졸이잖아.
결론, 결론은? 결...
어, 키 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어, 저는 척추 교정을 받는 게 더 빠르지 않겠나라는 그러니까요.
그게 훨 낫지.
아, 근데 진짜 근데 효과는 있다. 진짜 큰 거잖아, 지금. 똑같이 했는데.
근데 왜냐면 저는 조금 부작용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 무슨 부작용?
이게 힘들면서 똑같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서 땀이 나잖아요.
네.
현제형 같은 경우에는 땀 냄새.
현제형 같은 경우에는 땀 냄새가 났어요. 땀을 흘렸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후후 하다 보니까 입 냄새로 모든 분들에게 조금 고통을 주지 않았나.
광역 마법을 쓰니까 그래서 이제 모든 게 좀 그렇게 됐고 저 같은 경우에는
네. 그 양교 같은 경우에는 후후 거리면서 젖꼭지 같은 게 너무 도드라지게 나오는 거니까
예 젖꼭지로 이제 저기 시선 강타를 아, 잠시만요. 아, 이거는 제가 살짝만 터치하면 되거든요.
아, 아, 네, 네.
이러면 이제 바로 바짝 서 반짝. 아, 아, 그만해! 아!
아,
나중에는 양교 여유증 수술 브이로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열정 브이로그.
아니 뭐 공짜로 해주실 거예요?
아 지금 협찬.
어? 협찬이요?
아 능력돼지 지금 협찬분이
아니요, 그런 거.
아, 무치. 여러분, 협찬 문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유증 모델 가능하대요. 지하철역에서 이거 가능하대요.
네, 지하철역에서 아 바뀌었어요. 이렇게.
오케이.